반갑습니다. 최덕종입니다. 2025년 7월 18일 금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의 울산 핵심 뉴스를 딱딱 풀어주는 딱풀 뉴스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울산 반구천 암각화, 지난해에 이어 올해도 침수 위기입니다. 유네스코 세계유산 등재 이후 오히려 침수 우려가 더 커졌다는 건 아이러니한 현실입니다. 정부는 2030년까지 수문 설치를 완료하겠다는 말을 하고 있지만 그 사이 매년 여름마다 물에 잠기는 암각화를 지켜봐야 한다는 얘기가 됩니다. 이번 주말 최대 80mm 폭우 예보까지 겹치면서 우려는 현실이 되고 있습니다. 문화재는 보존보다 선제적 보호가 먼저입니다. 늦기 전에 정부와 울산시에 조속하고 실질적인 대책이 필요합니다. 더불어민주당 울산시당 민주홀에서 어제 더불어민주당 김태선 의원이 울산시당 위원장 후보로 단독 출마해 정견을 밝혔습니다. 핵심은 당원 중심의 민주적 공동체로 거듭나겠다는 약속, 역량과 헌신, 검증 가능한 시스템으로 혁신을 이끌어내겠다고 했습니다. 시당의 뿌리부터 바꾸겠다는 의지를 드러냈습니다. 특히 소수 중심 공천 구조와 당원 배제 문화를 정면으로 쇄신하여 당원이 주인되는 정당을 만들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지방선거 시스템 개편, 생활정치 활성화, 청년 성장 플랫폼까지 공약도 꽤 구체적이었습니다. 단독 출마지만 진정성 있는 혁신 메시지가 울산 민주당 안에 어떤 변화를 가져오고 내년 지방선거에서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울산은 주목하고 있습니다. 울산시가 지금 조례로 뭘 하려는 걸까요? 공업축제에 기념품을 줄 수 있도록 조례를 고친다더니 알고 보니 불법 기부행위까지 합법화하려는 수순이라는 비판이 나오고 있습니다. 행사 참여 유도라지만 사실상 선심성 행정이고 특정 정치인 띄우기 아니냐는 의혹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손근호 시의원이 공개적으로 제동을 걸었습니다. 기부행위 정당화 시도라며 울산시 행정에 쓴소리를 던진 것입니다. 쉬운 길 마다 않고 원칙을 말하는 손근호 의원 한마디, 시민들은 이런 정치인의 소신에서 희망을 보고 있습니다. 야, 방학이다! 울산 명정초등학교 복도와 교실에서 아이들이 환호성을 지르며 여름방학을 맞았습니다. 한 손에 안내문, 한 손엔 자유. 그렇지만 교문 밖 현실은 마냥 자유롭지 않습니다. 대전에서 발생한 초등학생 사망 사건 이후 교내 CCTV 설치 확대를 놓고 교육계가 깊은 갈등에 빠졌기 때문입니다. 안전과 인권 사이, 감시냐 보호냐, 해묵은 논쟁이 또다시 반복되고 있습니다. 방학은 시작됐지만 아이들을 진짜 지키는 방법에 대한 고민은 지금부터입니다.
오늘은 금요일입니다. 고단했던 마음은 잠시 내려놓고 방학을 맞은 아이들처럼 우리도 웃으며 주말로 걸어가 보시죠. 다음 주에도 날카로운 시선, 따뜻한 마음으로 여러분 곁에 서겠습니다. 지금까지 최덕종의 딱풀 뉴스였습니다. 즐거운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화이팅입니다.